안녕하세요. 케이티비 김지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요가 필라테스 강사 슬기라고 합니다.
제가 요즘 스마트폰을 하루 종일 달고 사는데 목도 좀 앞으로 나오는 것 같고 어깨도 좀 굽더라고요.
어깨가 앞으로 말리다 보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이 수축이 되고 등 쪽에 있는 근육들이 이완이 되면서 그러면서 고개가 자, 저절로 나오는 자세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앞쪽을 좀 풀어내고 등 쪽을 수축할 수 있는 동작들 위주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어, 그러면은 이제 시작해 볼까요, 동작?
네, 알려드릴게요.
네.
첫 번째로는 폼 롤러를 이용해서 가슴을 열어내는 동작들을 좀 해볼 거예요. 일단 한번 누워보실까요? 꼬리뼈에서부터 뒤통수 정중앙까지는 폼 롤러에 닿을 수 있도록 천천히 앉아 누워주세요.
균형을 잘 잡아야 되죠?
그렇죠. 누워있는 것만으로도 코어 운동도 돼요. 조금 더 아래로. 네. 먼저 가슴을 열어내는 운동을 좀 해볼 거예요. 팔을 이렇게 구십 도로 들어 올려주세요. 접어서 구십 도. 들여 마시고 내쉴 때 허리가 뜨지 않게 내뱉으시면서 팔을 오픈해주세요. 가슴 앞쪽이 쭉 열리는 느낌 나실 거예요. 이때 어깨가 올라가면 안 돼요. 견갑대, 날개뼈는 아래쪽으로 끌어내리고 허리 더 붙이고 다시 들여 마실 때 모아주고.
겨드랑이 쪽이 좀 당기는 거 맞나요?
음, 맞아요, 맞아요. 엑셀 내려, 내쉬어주고 가능하시다면 가동 범위를 조금 크게 손등을 더 바닥 쪽으로 내려주시는 게 좋아요.
오, 훨씬 더 당겨요.
다시 inhale 올라오실게요. 그대로 이제 팔을 뻗어요. 천장 쪽으로. 아까처럼 허리 뜨지 않게 날개뼈는 끌어내린 상태에서 들여 마실 때 엄지손가락 바닥 가까이로 내려가 볼 거예요. 들여 마시고 엄지손가락이 닿으면 좋, 좋은데 안 닿으셔도 상관은 없어요. 대신에 팔이 너무 벌어지면 안 좋아요.
네.
귀 옆으로 모아주시고.
<laughs>
이십 대 아니세요? <laughs>
엄지가 저 얼마나 남았죠?
네, 어, 한참 남았어요.
아.
<laughs> 거기서 내쉴 때 손등 바닥으로 돌려내면서 원을 그리며 내려오실 거예요.
오, 오, 시원하다.
다시 들여 마실 때 만세, 엄지손가락 바닥 가까이로. 이때 견갑대 딸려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리시고
아, 어깨를 좀 내리고.
조금 더 가만히 내쉬는 숨에 손등 바닥 쓸면서 한 번만 더 가볼게요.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 손등 바닥 가까이, 최대한 바닥 가까이. 자, 들여 마실 때 리버스 반대로 가실 거예요. 다시 위로 올라가요. 손바닥 마주 보시면서 돌아오실 거고 다시 내려가서 두 번만 더 갈게요. 원을 그리듯이 올라오시고 이때 견갑대 올라가지 않게 허리 바닥에 붙이고 손바닥 마주 보실 거예요. 한 번 더 원을 크게 그릴 거예요.
자, 마지막으로 만세 한번 해볼까요? 이제 손바닥이 천장 향하도록 해주시고요. 조금 더 가실 수 있으세요?
네.
견갑대 내려주고 숨 들여 마셨어요. 내쉴 때 팔 W자 그리면서 내려오세요. 이때 손등하고 팔꿈치 최대한 바닥 붙여주세요. 허리 바닥에 붙이고 다시 한번 들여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갈비뼈 조여주고 한 번만 더 갈게요. Inhale 내쉬고 음, 잘하셨어요. 팔 편안하게. 내려오실 때는 폼 롤러 한쪽으로 툭 내려오셨다가 <laughs> 그렇게 조심스럽게 올라오시면 돼요. 폼 롤러가 없으시거나 어, 원래 오십견을 앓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어깨를 다친 적이 있다 하시면 폼 롤러 없이 바닥에서 똑같이 진행해 주시는 게 좋고요.
아, 네네. 네, 그럼 이제 두 번째 동작 한번 배워볼까요?
이거는 골반 넓이가 일단은 가장 좋고요. 한번 해보신 후에 허리에 통증이 있거나 너무 불편하다 하시면 무릎을 많이 벌려주시는 게 좋아요.
네네. 네. 좀 더? 그럼 일단 골반 넓이 정도로.
발등 꽉 눌러주시고 이마 내려놓으신 후에 이마를 내려놓고 나면 폼 롤러에 그리고 팔을 자연스럽게 올려주세요.
아.
그러면 본인한테 맞는 팔의 위치가 되실 거예요.
이마를 먼저 내려놓고.
그대로 숨 들여 마시고 내쉴 때 폼 롤러 눌러내면서 가슴 바닥 앞으로 가셔야 돼. 가슴 더 바닥에, 겨드랑이 앞쪽 바닥에. 다시 들여 마실 때 등을 말고 등을 좀만 말아볼까요?
저 되고 있긴 해요.
조금씩이요.
아.
응.
<laughs>
원래 처음엔 다 그래요. 한 번 더.
네.
내쉴 때 후, 이마 완전히 폼 롤러 위에 내려놓으세요. 투. 턱이 들리면 좋지 않아요. 다시 한번 들여 마시고 내쉬고 더 갈 수 있는 만큼 가볼게요. 가슴 더 바닥으로. 조금 더. 다시 돌아오고.
날개뼈가 아픈 게 맞나요? 이쪽이 엄청 땡겼어요.
잘하신 거예요. 근데 대신에 어, 여기 가슴 쪽 흉추 라인이 좀 굳어 있으신 분들이 통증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지금 잘하신 거예요. 두 번째 조금 더 깊게 한번 가볼게요.
네, 그럼, 그러면은
팔을 귀 옆으로 붙인다는 느낌. 좀 좁게 만들어주시고
이마를 대고.
앞으로 가셨다가 팔을 한번 접어보실 거예요. 합장을 하고 머리에 톡 숨을 쉬어요.
네.
조금만 앞으로 내려갈 거예요. 후. 들여 마실 때 살짝만 뒤로 빠지고 엑셀 후. 한 번만 더 갈게요. 어깨 긴장 풀고 내쉬고 잘하셨어요. 돌아올게요.
와우.
공부를 잘하셨나 봐요. 많이 하셨나 봐요. 어깨가 많이 굳어있네요.
공부.
팔 뒤로. 가슴 한번 활짝 천장 바라보시고.
어, 이거는 도구 없이도 할 수 있는 동작인 것 같아요.
이걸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, 그리고 나서 자세를 들어가야 통증이 없어요.
어, 근데 이것도 되게 어렵, 어려운 것 같아요. 근데
가슴이 조금 더 up, chest up. 그렇죠. 한 번 더 내쉬고. 가슴이 올라가야 돼요? <laughs> 잘하셨어요. 농담이에요.